날라농부입니다. 지금 그 뒤엉벌 형태의 벌들이 와가지고 수정시키는 모습. 예. 얘네들 아주 저 속에까지 들어가서 아주 기가 막히게 수정을 시키네요. 예. 지금 큰 벌들보다는 작은 벌이 더 잘 시킵니다. 예, 수정을. 그래서 지금 이런 뒤엉벌류가 수정을 가장 잘 시키고, 얘는 왜 그러냐면 보시면은 저 속에까지 파고 들어갑니다. 예, 속에까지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잘 시키고, 예, 아주 하나씩 하나씩 다 먹고 있죠, 지금. 예. 보시면 일 열심히 합니다. 예, 아주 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예, 요 건너뛰면서 다 수정을 시키고 있네요. 예. 지금 요 위에도 지금 또 하나가 지금 요 들어가서 또 이렇게 하고 있고, 예, 벌들이 지금, 예, 큰 벌도 지금 날아다니고 있고, 큰 벌들은 수정 능력이 조금 더 떨어집니다. 왜냐하면은 쏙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. 예. 근데 이 작은 벌들, 예, 뒤엉벌류 형태나 이 작은 벌들, 그 날파리 종류가 체리는 수정을 다 시킵니다. 예. 거의 걔네들이 수정 다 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꽃 크기는 이거는 지금 벌써 수정이 돼가지고 약간 이제 시들어졌고, 꽃 크기는 여기 지금 김천에서 오셨는데 한번 꽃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. 꽃 크기는 지금 보통 이 정도입니다. 예. 이건 4.5가 넘겠네요. 예. 이 정도 크기가 지금 나오고 있고, 레기나가 지금 이제 한 30% 정도 폈는데 비 온답니다, 오늘 저녁에. <laughs> 예, 이따 또 다시 한번 더 찍어가지고 제가 더 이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큰 벌도 이게 수정을 많이 합니다. 하기는 큰 벌도 수정을 많이 하지만은 이 작은 벌, 이렇게 이제 뒤엉벌 형태 작은 벌들이 의외로 또 수정을 잘합니다. 예. 지금 보시면은 이 작은 벌들 많이 날아다니고 있죠. 예. 요런 형태. 예. 보시면 지금 계속 작은 벌들 날아다닙니다. 이게 뒤엉벌처럼 생겨가지고 이게 뒤엉벌이 맞는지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. 저도 뒤엉벌을 잘 안 봤기 때문에. 여튼간에 이런 벌들이 수정을 훨씬 더 잘 시킨다. 예, 지금 보시면 저기도 지금 예, 계속 지금 저 날아다니고 있죠. 날아다니면서 수정을 시키고 있습니다. 한번 자세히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요 벌들은, 예, 이렇게 수정을 잘하고 있고, 예, 작은, 이게 지금 정확히 한번 보시면은 볼까요? 지금, 예, 뒤엉벌이 지금 이게 뒤엉벌인지 저도 이건 무슨 벌인지는 잘 모릅니다. 예. 뒤엉벌 같습니다. 예. 뒤엉벌류인데, 예, 뒤엉벌이 어디서 왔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예, 뒤엉벌이 맞네요, 보니까. 예. 아주 이렇게까지 파고드는 것도 있습니다. 지금 요 속에 들어가서 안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어디까지 파고 들어가는지. 예. <laughs> 끝까지 파고 들어가죠. 예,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지금 뭐 열심히 수정을 시키고 있습니다. 예, 이거는 라핀인데, 뭐 말하나 마나 얘는 뭐, 좀 뭐 워낙에 많이 열려가지고 엄청난, 예, 열릴 것 같습니다. 예. 꽃 크기도 싱싱하고 좋습니다. 예, 아주 싱싱하고 꽃 크기도, 꽃 크기도 보면은 예, 굉장히 넓습니다. 예, 넓고 꽃잎이 크고, 예, 활기차 보입니다. 예. 뭐 암술이 수정이 안 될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예. 수정이 안 될 거는 거의 없이 100% 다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저는 이제 적과도 안 합니다. 적과도 안 하고 열리는 대로 다 땁니다. 예, 아까운 걸로 왜 적과를 합니까? 예. 저는 열리는 대로 다 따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열리면 노랍니다. 예. 아, 크기 키우는 거는 뭐 쉽습니다. 열매 크게 키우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사실은 실질적으로 알고 나면은. 예. 오늘은 체리 꽃들이 지금 이거 한 지금 한 저쪽에가 좀 덜 피어서 그렇고 거의 요거는 지금 한 70% 80% 정도 폈기 때문에 이제 수정이 오늘 내일이면 거의 다 되는데 요거가 좀 문제네요. 오늘 비가 온다 해갖고 이제 걱정되고, 요것도 이제 결조생인데 요 정도 지금 수정이 거진 다 된 것 같아요. 요것도 지금 조금 덜 폈습니다만은 뭐 거의 다 폈다고 봐야죠. 이 정도면은. 예. 오늘 체리 꽃밭에서 날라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